사월 팔일 토트넘 브라이튼이 토트넘의 홈에서 오후 열한 시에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토트넘은 현재 리그에서 십오 승 오 무 구 패, 승점 오십 점으로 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에버튼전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며 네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여전히 부진한 경기력을 보이며 상위권에서 점점 내려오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무패 행진 중이지만 강등 경쟁 팀들을 상대로 무승부를 거둬 쌓은 승점이기에 아쉬움이 큽니다. 경기력 자체가 부진하다 보니 날카로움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케인이 이십이 골 이 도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부상자 명단에는 데이비스, 로얄, 히살리송, 벤탄쿠르, 세세뇽, 비수마 선수가 등록되어 있으며 모우라 선수가 징계로 출전이 불가합니다. 브라이튼은 현재 리그에서 십삼 승 칠 무 칠 패, 승점 사십육 점으로 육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중 본머스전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일곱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은 엄청난 상승세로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경기력이 상당히 좋으며 특히 미토마로 인한 공격 전개가 엄청난 파괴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중원도 안정적이라 수비에 큰 부담도 없으며 유망주 퍼거슨이 최전방에 등장하면서 득점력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알리스터가 여덟 골 일 도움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의 부상자 명단에는 랄라나, 모더, 살미엔토, 램프티 선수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토트넘의 홈이지만 최근 경기력을 봤을 땐 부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브라이튼은 체력적인 부담만 괜찮다면 좋은 모습을 이어갈 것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고 정확한 분석은 조건 없는 분석방으로 오셔서 무료로 받아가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